안녕하세요. 아이린과 마크예요. 캘리포니아에 산불이 크게 났잖아요. 그래서 진짜 피해도 큰데 한인분들도 피해가 많더라고요. 우리 지역도 좀 우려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그래서 좀 걱정도 되더라고요.
Flames spreading.
These uh, fire tornadoes or firenadoes.
삼십 년 엘에이 사는 동안 이런 적이 없었어.
어.
매년 점점 더 드라이해지고 비도 점점 더 안 오고, 특히 요번 연도에 비가 너무 안 와가지고 뭐 저수지랑 그런 게 다 말라가지고.
음. 직접적으로 피해를 보지 않아가지고 이제 실감을 못하는 거지, 크고 작은 산불은 캘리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었어요.
팰리세이드하고 이튼하고 헐스트 세 곳에서 불이 나고 있었는데 옥스나드에 오토라는 또 불이 새로 생겼더라고. 벤츄라 카운티.
그럼 우리 멀지 않잖아, 우리 지역에서 또.
어, 멀지 않지. 어.
그러니까 <laughs> 이쪽으로 막 불이 좀 막 번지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음.
바람을 걷잡을 수가 없으니까 양쪽에서 지금 불이 나고 있기 때문에
Coupled with the wind, which is really driving, circulating, you don't know which way the winds are gonna blow.
지금 남편이 회사에서 전기가 다 나갔다고 그래가지고 삼 일간 일을 안 가고,
삼, 사 일 앞으로 더 파워를 끈다고 그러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직장을 잃으신 분도 많대요. 그 아까 뉴스에 봤는데 그 저희도 좀 가끔 가던 식당이 있었는데 삼 대째 이어오는 식당 주인이 거기가 이제 다 타버린 거예요.
음.
자기 직원들도 거기서 이삼십 년 일을 했는데 이 사람들도 갈 데가 없다 하면서 그 비즈니스도 그렇게 되고 하니까 막 우시더라고. 보금자리 모든 걸 다 잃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음, 그치.
어, 또 이, 삼 일째 잠을 못 잔 게 밤새 바람이 부는데 야드에 가지가 부러지고 나무도 부서지고 이제 이틀간 그걸 치웠어요. 그래서 화재 위험이 있으니까. 오늘 아침에 또 그게 막 넝쿨이 쌓인 거야.
그 넝쿨이 우리 집에서 나온 게 아니고 날라온 거야, 외부에서.
어, 어, 막, 어, 근데 이게 어디로 또 번질지 몰라가지고.
바람 타고 날라온 거야. 그렇지. 현재 불난 면적이 서울의 사분의 일? 더 걱정되는 건 이제 앞으로 주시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게 얼마나 퍼질지.
음, 음. 어떤 이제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자기의 꿈의 집을 지어줬대.
음.
할아버지가 일찍 이제 병환으로 돌아가셨대요. 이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많이 사랑했나 봐. 재혼도 안 하시고 그 할아버지의 재를 집에다 모시고 그냥 사셨어요. 애완동물 두라고. 그랬는데 급하게 대피를 하라고 그래서 할아버지 재를 못 갖고 나오신 거야.
음. 아이고.
근데 막 이제 재를 가지러 갔는데 재를 못 가지고 나왔고 또 애완동물까지. 자기는 보금자리만 잃은 것이 아니라 모든 가족을 다 잃었다. 그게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 그 재혼도 안 하시고 유일한 가족은 할아버지의 재와 또 애완동물이었는데 너무 슬퍼하시더라고. 좀 안타깝고 또 사연이 많잖아요. 사건 사고 나면 그 사연이 너무 마음 아프잖아요.
음.
이제 엄마가 그 집안에 계셔서 그 화재 지역이라 이제 딸이 막 전화를 했대. 그래서 엄마 빨리 거기 위험 지역이야, 빨리 대피하라 그랬더니 어 알았다고 했는데 딸이 이미 갔는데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 너무 딸이 마음 아파가지고. 그러니까 평생 그 딸은 얼마나 죄책감이 있겠어. 조금만 일찍 연락을 했더라면.
아버지 돌아가신 것도 있고 뭐 하여튼 막 사연이 진짜 너무 그렇더라고요.
음.
이 얘기하니까 좀 생각이 나는데 이번에 새해 들어서 정말 안 좋은 일이 많았잖아요. 특히 무안 공항 사고 너무너무 안타깝죠. 거기가 원래 새 도래지라고 새가 정말 가장 많은 지역이래요. 실제로 거기다 공항을 지으면 안 되는 지역이래요. 새가 원래 모이는 곳인데 거기서 얼마 안 떨어진 곳에 실제 국제공항이 있다고 하는데 그곳에 왜 지어서, 그래서 미리 이런 건 예언된 참사였다 막 이런 얘기도 있고, 그 활주로에 콘크리트로 벽을 세웠잖아요. 인터내셔널 가이드에도 그렇게 활주로에다가는 제 그 월을 세우면 안 된대요. 어디에도 그런 건 없다고. 어, 국제선도 없는데 최근에 국제선을 넣은 지 이제 몇 주 안 됐는데 이런 사고가 난 거예요. 너무 안타깝고, 저희가 직접 사는 이 캘리포니아 엘에이 지역에도 큰 역대 산불이 나서 진짜 엄청난 피해가 있으니까.
어쩌면은 그 무안공항 사고하고 지금 캘리포니아에 벌어지고 있는 이 산불 사고하고, 내가 이렇게 원칙을 좋아하잖아.
음.
원칙대로 안 해서 이뤄지는 일들. 예를 들어서 그 무안공항 같은 경우는 거기다가 공항을 지면 안 되는 거였고, 원칙대로 하면은 콘크리트 그 벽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였잖아.
맞아. 맞아, 맞아.
엘에이 지금 역시도 저수지에 물이 없었잖아.
음.
원칙대로 그걸 빨리 고쳐서 물을 채워놓고, 아니면 또 그런 너무 드라이한 곳에는 집을 지을 때 뭐 특별 소재를 써서 불이 쉽게 나는 곳에는 더 막을 수 있는 재질로 만든다든지 룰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We ran out of water.
자연재해를 피할 수는 없지만 피해를 좀 적게 입을 수 있게 룰이 정해진 것을 때로는 그게 어, 이루어지지 않아 가지고 더 큰 피해가 되고 더 많은 사상자가 일어나고 그런 게 안타까운 거죠.
그치. 음,
불을 진화해야 되는데 소화 전에 물이 막 없는 거예요. 하나도 막 이 위급한 상황에서 그 물탱크에도 물이 없고 막 이러니까 이게 얼마나 황당한.
그치. 근데 가끔 가다가 뭐 여기가 미국이 맞나 싶기도 해. 그런 거 보면은 제가 음, 음,
그래서 아까 어떤 뉴스에 댓글을 봤는데 이제 한국에 있으신 분인 것 같아. 선진국인 것 같아도 선진국이 아니다. 뭐 의료보험이나 혜택도 안 좋지, 대중교통도 잘 돼 있지 않지, 되게 불편하지, 또 지저분하지. 어, 캘리포니아 집들이 산불이 많이 나는 거 뻔히 알면서 왜 나무로 다 져가지고 집들이 다 타게 만드냐.
음.
이번에 그 한 집이 괜찮았던 집이 있었잖아. 그, 그 집이 콘크리트로 지었다고.
말리부. 어, 음. 음, 맞아.
음.
그리고 지붕도 불에 안 붙는 재질로 만들어가지고 주위의 집들은 다 타버렸는데 혼자 남아있는 거야, 지금.
아, 아. 이 캘리포니아에는 집을 좀 나무보다는 좀 콘크리트나 뭐 그런 벽돌로 지어야 될 것 같아.
음, 돈이 너무 들 수도 있으니까 하되 겉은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걸 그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겠지.
음, 음. 네. 아까도 뭐 소 잃고 외양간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
아, 그치. 지금 아직 다 끝나지는 않았지만 불탄 집하고 건물이 만 이천삼백, 만 삼천 채 뭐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고.
음,
보험이 다 커버가 돼야 되는데 보험이 안 들은 집이 너무 많대. 뭐 하루아침에 집도 잃었는데 모기지도 내야 되고 임시로 묵고 있는, 어,
음. 언제까지 뭐 친척이나 뭐 누구한테 신세를 져. 저 호텔에 있는 분들 뭐 렌트든 뭐든 이제 다른 집을 이제 장만해야 되는데 타버린 집에 모기지도 갚아야 되고 나라에서 이제 도움을 준다고 했는데 그 현실적으로 그 많은 사람들이 큰 지원을 받기는 어려울 텐데.
그치. 그치. 음. 모든 일 속에 월요일 날부터는 일을 나가야 돼, 그 사람들도.
음.
지금 캘리포니아에 안 그래도 보험이 비쌌거든요. 아니면 또 보험회사에서 아예 보험을 안 들어준 집도 많아가지고 이번에 혜택을 못 볼 집들도 많을 텐데 보험이 얼마나 또 올라갈지 진짜 상상이 안 가.
음. 음.
음.
저희도 지금 집 보험이 꽤 이제 비싼데 어, 앞으로는 더 오르겠죠. 오른다는 얘기가 이제 있고. 근데 캘리포니아가 물가가 비싸잖아요. 뭐 살다 보니까 음, 고민이 좀 많았는데 이번에 또 이런 일도 있고 보험비도 지금 이제 앞으로 또 엄청나게 오를 거고.
보험회사들이 이제 다 커버를 해줘야 되니까 이제 어디선가 이걸 충당을 해야 된다고요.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보험비를 올려가지고 충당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보험사들이 미리 알았던 거거든. 지역에서 산불 날 가능성이 많으니까 보험을 안 들어준 건데 정부가 몰랐을까 해. 그거를 알았으면은 그거에 대한 대책, 뭐 아까 얘기했던 그 저수지에 물을 빨리 그걸 고쳐가지고 물을 다시 채워놔야 되잖아. 그런 것도 안 하고 그런 거는 왜 그랬을까 좀 의문이 들어. 음.
지금 우리가 실제적으로 피해를 안 입어서 그렇지 보금자리를 잃어버렸는데 예전에는 여기저기서 캘리포니아 이제 불이 있었는데 직접적으로 실감을 못했어요.
그치.
근데 이제는 가까운 지역에 피해가 있고 커지고 있고 어느 방향에 따라서 이게 이쪽으로 이제 넘어올 수 있다고 하니까 대피를 할 생각을 하고, 어제 자기가 그랬잖아.
음. 음.
혹시 그럴 수 있으니까 무엇을 먼저 가져가야 할지 가방을 챙겨야 할지 생각해 놔라 하는 거예요.
음. 음.
아, 갑자기 챙기려면 뭘 챙겨야 되지? 또 왜 이렇게 짐은 많고 또 챙길 거는 많은지, 또 살림살이 뭐니 다 이걸 두고 갈 생각하니까 너무 갑자기 마음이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일이 실제 있을 수도 있구나. 동부는 동부대로 폭설주의보가 있더라고요. 폭설에 홍수에 서부는 뭐 비도 안 오고 막 산불에.
음.
그 저는 이제 비를 좋아하는데 비가 너무 안 오니까 어딜 가도 그래도 조금 더 그나마 안전한 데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물가도 조금 더 여기보다는 괜찮은 그런 곳이 어딨나 하고 좀 저희가 자주 요즘 좀 얘기하고 있어요.
음.
남편은 엘에이에서만 이제 거의 삼십 년 살았는데도 최근에 들어서 이런 생각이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캘리포니아를 <laughs> 이제 이사 갈 때가 된 거 아닌가, 떠나야 되나. 저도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
왠지 이런 느낌이나 바로 앞에 눈에는 안 보이는데 쓰러져가는 배에 타고 있는 느낌?
네.
천천히 쓰러 기울어지고 있는 배에 타고 있는 느낌이라서 여기서 벗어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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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운 얘기인데.
모르겠어.
<laughs> 쓰러져 이렇게 파손이 되는 배 타고 있는 게 좀
<laughs> 어, 그런 것 같아. 이게 매년 점점 심해지는 게 보이니까 뭐 매연이면 그치 그치 뭐 매연이면 매연, 뭐 자연재해면 자연재해, 막 자꾸 안 좋아지잖아.
물이 자꾸 <laughs> 배에 자꾸 물이 새고 있어 막.
좋아지진 않고 여러 가지 뭐 다른 것들도 해서.
음. 또 에스엔에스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
어,
이제 사막을 떠나야 된다고 막 그런 얘기도 있어.
어, 그치.
자기 말처럼 예전에는 제가 이 캘리포니아 왔을 때 참 좋았어요. 왜냐면 이제 추운데 동부에 살다가 오니까 날씨 막 화창하고 해가 맨날 쨍쨍 날씨가 좋았기 때문에 아, 내가 여기 잘 왔다.
음.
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캘리포니아 바닷가 너무 이쁘잖아요. 너무 좋았는데 이제 그거 바다만 좋은 거야.
그치.
바라만 볼 때만 좋지 지금 어, 현실적으로는 캘리포니아를 진짜 떠나야 할 것인가 어, 알아보고도 있고 이미 가신 분들도 많고, 그치? 근데 물론 또 오시는 분들도 있어.
그치. 다시 돌아오시는 분들 있지만,
근데 한 해 팔십만 가구가 이사를 간대.
음, 뭐 엑소더스라고 하지. 여기서 뭐 탈, 대탈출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불이 일어났단 말이야.
음, 음,
내년에도 또 일어날 수도 있고 내후년에도 또 일어날 수, 매년 일어날 수도 있는 거야.
음, 음. 비는 계속 안 올 거고 지금 어딜 가나 자유로울 수 없는 것 같고 저희 그래서 어, 좀 댓글로 한번 나눠주세요.
음, 아,
캘리포니아를 떠나서 다른 데로 이사 가신 분들 어떠신지 어, 저희 진짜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언젠가 이런 영상을 좀 만들어야지 했는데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떠나야 <laughs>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어, 진짜 실질적으로 하고 있어요.
<laughs>
근데 마음은 그렇지만 또 옮긴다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치.
그래서 예, 저희 남편은 여기 한 곳에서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여기를 떠나는 게 정말 큰 모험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또 우리 나이에.
어, 그 결정을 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은데 한 곳에서 너무 오래 살다 보니까 그 안정감에 때로는 변화가 필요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안전할 수는 있지만 어떤 그 발전이 또 없는 것 같고 그런 거 보면 우리 부모님들이 어렸을 때 우리를 다 끌고 이제 미국에 오신 거잖아.
어, 이민 오신 거지.
어, 자, 이 자기 부모님도 그렇고 우리 부모님들도 그렇고 어, 그때는 뭐 어리니까 몰랐지요.
대륙을 횡단해서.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참 젊으신 나이인데 음, 대단했던 것 같아.
우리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시청자님들도 다들 대단한 분들이신 게, 나는 딴 나라에 가서 용기 있게, 어, 엄두가 안 나요.
<laughs> 음. 정착하고 그게 엄두가 안 나지. 음.
예.
엄한 돈을 갖고 온 것도 아니고 여기서 아이들을 키우고 자리 잡고 이렇게 사신 거잖아. 그리고 그때는 그래서 영어를 잘하셔. 한인 뭐 타운이 이렇게 활성화되지도 않았고 어, 인종차별도 많았고 정말 험한 일도 많이 겪으면서 일 세대를 사신 거죠. 저희도 이제 이 나이에 새로운 곳에 이제 정착을 하려고 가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근데 우리도 용기를 내야 돼. <laughs> 당장 뭐 이렇게 어딜 갈 수 있고 그런 건 아닌데 저희도 준비 시간이 필요하죠.
<laughs>
더 많은 이제 뭐 리서치도 해야 되고 고민을 해보고 그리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사람이 그 다음 날을 알겠습니까? 이 사건 사고가 참 많을 때 보면은 사람의 목숨은 정말 파리 목숨보다 못한 것 같아요. 바로 다음 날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저 어, 계시는 곳에서 안전하시고 그냥 건강하시고 <laughs> 예, 어, 저희 뭐 여러 가지로 깨어날 때라고 해야 되나?
평안하시고.
이제 많은 더 이상 이런 사고가 나지 않고 인재도 나지 않고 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그런 일이 없어야 하고.
음, 그치. 음, 캘리포니아에서도 요번에 이제 산불이 이거 다 불이 끝나면은 잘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과 자원과 능력을 키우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
음. 맞아요. 갖춰줘야지.
아주.
음, 맞.
새해 인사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얘기하면 좋겠지만 요번 연도에는 그거보다는 새해는 더 안전하시고 평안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